박근혜 씨 송구스럽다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송구스럽다라는 사전적 의미는 마음이 두려워서 거북하다 라는 뜻입니다.
안타깝다에 가깝죠.
그러니까 국립국어원에서도 해석을 했는데 그건 사과의 뜻이 아니다. 이분은 도대체 어떤 심정으로 송구라는 단어를 썼을까? 송구하다도 아니고 송구스럽게 생각한다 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사과를 앞시고 한 사과 멘트의 패턴을 다 봤더니 거의 모든 멘트에 송구스럽답니다. 지금까지. 그러니까 2012년 당시 새누리당 공천 헌금 파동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위기였었거든요. 그때도 송구스럽다.
윤창중 건 때도 그랬.
윤창중 때는 송구스럽다 하고 나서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과한다고. 네.
그러니까 윤창중 건은 자기 잘못이 아니거든. 자기 일이 아닌 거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사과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다음 몇 차례 했던 이번 대국민 담화 사과 이런 것까지 다 송구스럽다로 끝냈습니다. 선의의 뜻으로 출연해 주신 기업인 여러분들께도 송구스럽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박근혜 씨의 지금의 심정적 태도는 아직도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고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온통 억울한 심정이고 자기를 공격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분노의 마음을 애써 억누르고 어제 검찰청으로 갔다.
구속될 거라고 보세요?
구속되지 않을 이유를 김총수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게 이제 법률적으로 없어요, 사실은. 혐의, 그 중대한 범죄고, 게다가 공범들도 다 구속돼 있고, 그리고 본인이 혐의를 전면 부인했고, 다 구속사유거든요, 이게.
저는 검찰이 이상합니다, 지금. 오늘 느낌이 저는 굉장히 불길하게 이상하게 보고 있는 이유는 청와대와 삼성동 집은 기본빵으로 압수수색을 해줬어야 돼요. 설령 거부당해서 압수수색을 못했다 할지라도 압수수색을 시도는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청와대에서는 다 없어지지 않았냐? 파쇄하고 뭐 증거인멸하지 않았냐? 그러면 증거를 인멸했다는 것을 알아갖고 나오는 게 가장 큰 증거를 잡는 겁니다. 이번 사건은 구속이냐 불구속이냐. 그래서 왜냐하면 도망갈 가능성은 없거든.
네.
박근혜 씨께서. 그러면 두 가지거든요. 구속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하는 것은 증거인멸을 했느냐 할 가능성이 있느냐 이 판단 하나. 또 하나는 사안의 중대성 이거든요. 근데 지금 증거를 인멸했다는 것에 증거를 확보를 지금 못한 상태. 종범, 공범 다 구속됐어요. 그럼 주범을 구속하지 않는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구속하지 않을 가능성 한 가지 뭘로 보냐면, 지금 법무장관이 없고 대행체제란 말이죠.
네.
그 박근혜의 이 스타일로 보면 자기는 대통령이 되기 전에도 대통령처럼 생각했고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당연히 fully 그걸 누렸고 지금도 그런 지위에 있다고 스스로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누군가를 시켜 이 법무부 장관한테 검찰 지휘하라고 그런 요청을 할 공산이 굉장히 크고, 근데 그거를 정말 할까 말까는 잘 모르겠어요.
그건 누구 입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황교안 입에서부터 아니면 법무장관?
아니죠. 체계로는 법무부 장관이 이제 검찰총장을 지휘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 가능성 하나. 또 하나는 검찰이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정치적으로 고민을 하다가 자기들이 안 하는 게 선거에 개입하지 않는 거가 아닐까.
지금 여론을 막 눈치를 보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짱은 엄청 보고 올 텐데, 예, 둘 중에 하나.
그건데요. 오늘 박근혜 씨 진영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박 대통령께서 지시하셨다. 검찰의 경의를 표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변호사가 검찰의 경의를 표한다 하는 것을 박근혜 대통령의 지시를 받아서 자기 한다는 거예요. 물론 언론 플레이일 가능성이 있죠. 그럼 아직도 본인은 대통령인 거예요.
검찰을 치하하시었네요.
그렇죠.
예.
네.
검찰을 치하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는 법무부 장관한테 지시할 수 있다고 아직도 생각하고 있을 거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검찰은 아직도 눈치를 보고 있다는 것이, 검찰은 말 그대로 법과 원칙대로 처리하면 돼요.
근데 검찰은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눈치를 본다기보다는 그 정치권 전반의 눈치, 이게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자기들이 살아남을, 예.
아니, 그러니까 검찰은 정당이 아니잖아요. 검찰에서 대선 후보 낸 게 아니잖아요. 근데 왜 대선 영향력 운운하냐고.
그래서 가능성을 얼마나 보시냐고, 영장 발부를.
앞으로 2, 3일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한겨레 여론조사에서 68.8% 지지율 구속을 해라. 이런 국민 여론이 밑으로 내려가기를 검찰은 지금 기다리고 있다. 저는 헌재가 8대 0으로 한다는 걸 일찍이 제가 예언을 했지만 그 예언이 왜 가능했냐면 국민 여론이 움직이진 않았거든요. 박근혜 구속도 다른 게 아닙니다. 70% 밑으로 내려가기 시작해서 한 절반쯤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검찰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지금은 여론 간보기 기간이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라고 했냐. 구속에 대한 입장을 아직 밝힐 시기가 아니다.
그래서 구속영장 발부되지 않을 가능성도 여전히 있다고 보시는 거죠.
그것을 저는 우려하기 시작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네이버 가장 많이 읽은 기사, 가장 댓글 많은 기사, 이걸 제가 1위부터 10위까지를 항상 서치를 하고 있는데 너무 감사한 게 그 댓글이 너무 좋아요.
지금 국민 여론 7, 80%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어요. 네이버가 원래 안 그랬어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해볼 수도 없어.
그때는 이제 알바들이 장악하고 있었군요.
네.
요즘은 알바들 안 돌리고 있어요. 특정 기사 몇 가지만 돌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이버 톱 5까지 달린 호감순위 1, 2, 3, 4, 5등 있잖아요. 달린 그 짧은 한 줄 댓글을 봐라. 그것이 바로 민심이다.
저는 발부할 것 같아요, 영장.
금요일에 영장실질심사한다.
저는 다음 주 정도에 발부되지 않을까, 다음 주 초에.
처음으로 이게 아직까지 영장 발부다 안 발부다 아직 안 내려오고 있어요.
네.
이게 우주에서.
하여튼 고민하지 않을 수 없는 요청이 가긴 갈 것 같다. 그래도 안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법무부 장관이 지휘하는 거는 숨겨질 수 없거든요. 숨겨질 수 없고 그러는 순간 사실 thank you예요. 너무 고마운 일이에요, 나는. 그래서 쓰면 좋겠어. 근데 안 할 것 같다고.
그 문제는 다음 주까지 제가 기도를 해보고 근데 하여튼 좀 시간을 끌 것 같습니다.
다음 주. <laughs>
그렇고요. 앞선 순서에서 이해찬 총리께서 전국 현안에 대해서는 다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이하 동문인데 한 가지 나오지 않는 얘기를 제가 좀 말씀드리면 저는 이번 대선은 여느 대선과는 전혀 다른 야권 주도 국민들의 힘 때문이죠.
이런 대선은 처음이에요, 정말.
이런 대선 처음입니다.
네.
그리고 지지율 1, 2등을 야권이 한 당이 하는 것이 지금 건국 이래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 대선은 어느 대선보다 유리한 대선이 될 것은 분명하고 다자구도로 갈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서 두 가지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다자구도를 가는 이유는 예를 들면 문재인이나 뭐 더불어민주당 누구 후보가 됐어요. 근데 그 1번 주자를 나머지 주자들이 합쳐서 이길 가능성이 있을 때는 단일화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그럴 가능성이 없다라고 판단되면 굳이 내가 왜 사퇴해? 그냥 완주 고. 그래서 다자구도로 갈 가능성이 높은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서로 주자들이 욕심과 당의 속사정 때문에 단일화를 하지 못하는, 후보를 하고 싶은데 당에서 잡고 있고 당에서는 하고 싶은데 후보가 반대해서 그래서 단일화가 안 되는, 반문연대가 그래서 안 되는 이유가 두 번째 이유. 이 두 가지 때문에 그냥 다자구도로 갈 가능성이 높다.
자유하고 바른도 그래요?
그렇습니다.
거기도 안 될 것이다.
네, 안 될 것이다.
저는 단일화 조건을 가지고 싸우다가 안 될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그렇죠. 자, 그런데 아무도 지금 생각하지 못한 것을 제가 발표하려고 합니다. 될 수도 있어요. 단일화가. 그 이유는 돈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
15%.
15%를 넘지 않으면 반환을 못 받아요. 10% 이하로 내려가잖아요. 100% 못 받아요. 그냥 날리는 거예요, 다 돈. 그러면 당비로만 다 날리겠어요? 당의 재산으로만? 개인 재산도 들어가지 않겠어요? 쪽박 차는 겁니다.
바른정당이 그래서 그 점에서는 가장 지금 단일화에 안달이 나 있죠.
예. 그래서 만약에 꼼수 단일화긴 하지만 단일화가 된다면 돈 문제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있다. 제 주장이 맞아요, 옳아요? 아니면 정확해요?
저는 단일화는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 사이에 일어날 가능성이 유일하다고 보는데, 근데 이제 단일화 조건을 서로 완전히 다르게 걸겠죠. 이 유승민 쪽에서는 자기가 반감이 낮고, 그 다음에 보수 후보 적합도 같은 데서 높고, 그런 유리한 걸로 가지고 단일화 조건을 당연히 걸려고 할 것이고, 홍준표는 뭐 일반 여론조사나 자기가 유리한 걸 걸려고 할 것이고, 이거가 합의되는데 보통 굉장히 어렵거든요.
역사의 아이러니죠. 박근혜 대통령은 세월호로 본인도 침몰한 겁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 시점에서 박근혜는 가라앉고 세월호는 다시 이제 인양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한의 중대성 이거든요. 근데 지금 증거를 인멸했다는 것에 증거를 확보를 지금 못한 상태. 종범, 공범 다 구속됐어요. 그럼 주범을 구속하지 않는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구속하지 않을 가능성 한 가지 뭘로 보냐면, 지금 법무장관이 없고 대행체제란 말이죠.
네.
그 박근혜의 이 스타일로 보면 자기는 대통령이 되기 전에도 대통령처럼 생각했고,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당연히 fully 그걸 누렸고, 지금도 그런 지위에 있다고 스스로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누군가를 시켜 이 법무부 장관한테 검찰 지휘하라고 그런 요청을 할 공산이 굉장히 크고, 근데 그거를 정말 할까 말까는 잘 모르겠어요.
그건 누구 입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황교안 입에서부터 아니면 법무장관?
아니죠. 체계로는 법무부 장관이 이제 중대한 범죄고, 게다가 공범들도 다 구속돼 있고, 그리고 본인이 혐의를 전면 부인했고, 다 구속사유거든요, 이게.
저는 검찰이 이상합니다, 지금. 오늘 느낌이 저는 굉장히 불길하게 이상하게 보고 있는 이유는 청와대와 삼성동 집은 기본빵으로 압수수색을 해줬어야 돼요. 설령 거부당해서 압수수색을 못했다 할지라도 압수수색을 시도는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청와대에서는 다 없어지지 않았냐? 파쇄하고 뭐 증거인멸하지 않았냐? 그러면 증거를 인멸했다는 것을 알아갖고 나오는 게 가장 큰 증거를 잡는 겁니다. 이번 사건은 구속이냐 불구속이냐. 그래서 왜냐하면 도망갈 가능성은 없거든.
네.
박근혜 씨께서. 그러면 두 가지거든요. 구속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하는 것은 증거인멸을 했느냐 할 가능성이 있느냐 이 판단 하나. 또 하나는 박근혜 씨, 송구스럽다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송구스럽다라는 사전적 의미는 마음이 두려워서 거북하다 라는 뜻입니다.
안타깝다에 가깝죠.
그러니까 국립국어원에서도 해석을 했는데 그건 사과의 뜻이 아니다. 이분은 도대체 어떤 심정으로 송구라는 단어를 썼을까? 송구하다도 아니고 송구스럽게 생각한다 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사과를 앞시고 한 사과 멘트의 패턴을 다 봤더니 거의 모든 멘트에 송구스럽답니다. 지금까지. 그러니까 2012년 당시 새누리당 공천 헌금 파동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위기였었거든요. 그때도 송구스럽다.
윤창중 건 때도 그랬.
윤창중 때는 송구스럽다 하고 나서
사과.
검찰총장을 지휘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 가능성 하나. 또 하나는 검찰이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정치적으로 고민을 하다가 자기들이 안 하는 게 선거에 개입하지 않는 거가 아닐까.
지금 여론을 막 눈치를 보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짱은 엄청 보고 올 텐데, 예, 둘 중에 하나.
그건데요. 오늘 박근혜 씨 진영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박 대통령께서 지시하셨다. 검찰의 경의를 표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변호사가 검찰의 경의를 표한다 하는 것을 박근혜 대통령의 지시를 받아서 자기 한다는 거예요. 물론 언론 플레이일 가능성이 있죠. 그럼 아직도 본인은 대통령인 거예요.
검찰을 치하하시었네요.
그렇죠.
예.
네.
검찰을 치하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는 법무부 장관한테 지시할 수 있다고 아직도 생각하고 있을 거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검찰은 아직도 눈치를 보고 있다는 것이 검찰은 말 그대로 법과 원칙대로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그러니까 윤창중 건은 자기 잘못이 아니거든. 자기 일이 아닌 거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사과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다음 몇 차례 했던 이번 대국민 담화 사과 이런 것까지 다 송구스럽다로 끝냈습니다. 선의의 뜻으로 출연해 주신 기업인 여러분들께도 송구스럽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박근혜 씨의 지금의 심정적 태도는 아직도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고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온통 억울한 심정이고 자기를 공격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분노의 마음을 애써 억누르고 어제 검찰청으로 갔다.
구속될 거라고 보세요?
구속되지 않을 이유를 김총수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게 이제 법률적으로는 없어요. 사실은. 혐의,